당신을 유혹하는 불법 피라미드. 이제 속지 마세요. 속지 않으려면 불법 피라미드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겠죠? 저 공정남이 알려드리죠. 불법 피라미드는 단기간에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다고 유혹해서 투자를 하게 하고, 높은 직급에서 시작해야 더 빨리 돈을 벌 수 있다고 하여 처음부터 많은 물건을 사게 하죠. 어차피 그럴 돈이 없다고요? 그래서 불법 피라미드 업체는 불법 대출까지 알선해주죠. 이렇게 구입한 물건은 강제로 뜯게 합니다. 왜냐고요? 상품을 훼손했다며 환불을 해주지 않기 위해서죠. 또 취업을 시켜준다고 유인해서 강제로 교육과 합숙을 시킵니다. 불법 피라미드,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세요. 적법하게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고 고액의 수당을 미끼로 가입을 권유하는 업체는 가입하지 마세요. 거짓 일자리를 소개하고 유인한다면 우선 의심하고, 비정상적인 교육과 합숙을 강요한다면 불법 피라미드 업체랍니다. 불법 피라미드로 의심되는 업체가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정거래위원회나 공제조합에 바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불법 피라미드, 이제 속지 마세요.